여러분, 드디어 전방 십자인대 재활 그 마지막 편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편인데 아쉽지 않나요? 이제 기능성 운동이 다 끝났기 때문에 우리의 근력을 더 강화시켜서 좀 더 안정감 있는 하체와 다시 부상이 일어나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을 좀 알아볼 거예요. 근력 운동 중에서도 저희가 기구를 이용한 운동들과 맨몸으로 할 수 있는 등장성 운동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실 등장성 운동은 총 5가지입니다. 첫 번째 레그 익스텐션, 두 번째 런지, 세 번째 스플릿 스쿼트, 네 번째 one leg deadlift, 다섯 번째 피스톨 스쿼트입니다. 첫 번째 레그 익스텐션부터 가보시죠. 자, 이제 레그 익스텐션인데요. 무릎 재활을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오른쪽 십자인대가 파열이 돼서 수술을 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왼쪽 발에 힘을 더 많이 준 상태로 레그 익스텐션을 진행합니다. 대부분의 부하를 왼쪽 발로 가져갑니다. 무게는 가장 가볍게요. 오른쪽 다리에 내가 불편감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되게 괜찮아. 그러면 조금씩 부하를 오른쪽 발에 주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괜찮다고 하면 왼쪽 발을 떼고 오른쪽 발로만 레그 익스텐션을 진행해 줍니다. 그 다음 내가 만약에 더 심화 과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오른쪽 발을 수술을 했어요. 그러면 왼쪽 발로 버텨주고 오른쪽 발로 무게를 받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다시 왼쪽 발로 올리고 오른쪽 발로 받치고, 둘, 다시 왼쪽 발로 올리고 셋, 이런 식으로. 이 운동을 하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이 수술을 하셨을 경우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불특정한 상황 속에서 그런 충격들을 예방하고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방금 했던 훈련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눈 감고 하시게 되면 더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어요. 눈을 감고 받는 거죠. 이런 식으로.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부하가 더 크고요. 낮게 가져갈수록 부하가 더 줄어듭니다. 높이에 따라서 강도 조절할 수 있고요. 제가 여태까지 했던 무릎 재활 운동 중에서 가장 효과가 있었던 운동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 운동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은 내가 일단 익스텐션 했을 때 통증이 전혀 없어야 됩니다. one leg로 했을 때도 통증이 없어야 되고, 통증이 없었을 때 방금 했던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런지입니다. 그런데 그냥 하는 런지가 아니라 엄지발가락에 힘을 단단히 주고 하는 런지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무릎을 다쳤을 경우 사실 발가락에 힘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엄지발가락의 힘이 약화된 상태가 되면 무릎에 더 큰 부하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엄지발가락을 활성화해서 무릎에 더 안정감을 심어주기 위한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밴드 하나만 가지고요, 런지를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밴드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묶은 다음에 예를 들어 왼쪽 발이 다쳤어요. 엄지발가락의 이 부분 있잖아요. 엄지발가락 꺾이는 관절, 이 부분에 밴드를 꽉 잡아둡니다.
자, 근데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재활에 실패하신 겁니다. 그래서 엄지의 이 부분 살포시 걸어놓은 상태에서 눌러요. 이 부분이 항상 눌러 있어야지 무릎에 안정감이 실리는 거예요. 엄지발가락을 올렸을 때도 이 부분이 지금 잡고 있잖아요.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발가락 쓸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런지 할 때 당연히 이 부분이 붙어 있어야 돼요. 자, 눌러놓은 상태에서 버티기. 자, 괜찮으면 이 상태에서 상체 살짝 숙여주고 런지. 지금 저도 이쪽 발이 계속 빠지려고 하고 중심을 잃으려고 하잖아요. 이게 정상적인 사람들도 잘 안 되는 겁니다. 일반인들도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10개씩 번갈아 가면서 2세트 진행해주세요. 이게 괜찮으시다면 런지 자세에서 상체만 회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돌리는 순간 엄지가 더 떨어지려고 하겠죠. 그때 이 엄지를 누르는 힘으로 무릎과 발목 힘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 했으면 발을 바꿔서 진행해주세요. 이 밴드의 텐션감은 좀 짱짱할 정도로 텐션감을 가져가야 돼요. 엄지 잡아놓고 하나, 둘, 셋. 괜찮으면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몸의 방향은 앞쪽 발이 나와 있는 방향으로 몸통을 돌려줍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 엄지가 힘을 잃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지적인 요소를 고려해서 우리가 재활 트레이닝을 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one leg deadlift예요. 저번 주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one leg deadlift 또 한 거 아니야? 하지만 좀 더 난이도가 높아진 one leg deadlift입니다. 이번에는 몸통에 회전까지 줄 건데요. 제 영상을 한번 봐보시죠. 이번에 할 데드리프트는 오른손으로 반대쪽 왼쪽 발 끝을 터치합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 몸통의 회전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사실상 상체를 그냥 숙이는 데드리프트보다 난이도가 더 어려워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몸을 이렇게 숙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숙였을 때 발목이나 무릎에 약간의 회전력이 더 가해지는데요. 이때 이 무릎을 안정적으로 버텨주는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laughs> 이때 주의할 점은 아까 전 운동 런지에서 배웠던 엄지발가락 골두 부분에 힘을 정확하게 잘 주고 있어야지 자세가 안정감 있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하체 운동이나 여러 가지 재활 운동을 할 때 발가락에 힘주는 거는 기본적으로 되어야 된다는 점. 자, 네 번째 운동은 피스톨 스쿼트입니다. 피스톨 스쿼트는 권총 자세로 스쿼트를 하는 걸 피스톨 스쿼트라고 해요. 난이도를 낮춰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양쪽에 있는 이 막대기를 이용해서요, 내가 다친 오른쪽 발 기준으로 한 발로 일어났다가 다시 한 발로 앉는 연습을 진행합니다. 만약에 이게 쉬워요. 그러면 한쪽 막대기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하나, 둘 연습을 해줍니다. 이것도 쉬워. 그러면 양쪽 막대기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났다.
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통증이 없다고 하면 진행을 하셔도 되는 거고요. 만약에 통증이 있다고 하면 본인이 통증이 없는 난이도를 선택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양쪽 5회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한 발로 하는 스쿼트고요. 런지 자세랑 살짝 다른 점은 다리를 뒤로 올리는 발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의자에 발을 올려놓고요. 내가 수술한 반쪽을 먼저 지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났다. 이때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면서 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엉덩이와 앞쪽 허벅지 그리고 발가락에 힘이 잘 들어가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괜찮으시다면요, 깊이를 더 내려가는 연습을 하면 할수록 난이도는 더 높아지게 됩니다. 하나, 일어날 때 후, 둘, 내려갈 때 코로 마시고 후, 셋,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양발 총 10회씩 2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의 십자인대 재활 1주차부터 10주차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활의 핵심은 통증이 없는 선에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통증이 있다고 하면 다운그레이드 해야 되고요. 통증이 없다고 하면 업그레이드 하면서 재활 운동의 강도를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는 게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자주 반복해 주실수록 내가 조금씩 근력이 붙고 몸이 더 좋아지는 게 체감이 되실 거예요. 저 역시도 정말 많은 분들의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트레이너로서 많은 분들이 처음보다 좋아지는 그리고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모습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워크아웃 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